자, 이번 주는 이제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27페이지 연습 문제 1번부터 봅니다. 연습 문제 1번을 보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중간고사를 본 건데 복습 차원에서 그냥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회계원리 다 아니까 좀 빨리 넘어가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1번 다음 중 회계의 목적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자, 일단 이 회계의 목적 이야기하게 되면 그 유용한 정보라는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기업의 모든 이해관계자에게 경제적 의사결정을 위한 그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해서 그 3번에 나와 있는 게 회계의 목적이 될 것이고, 자, 2번은 이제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주주, 경영자, 정부, 채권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성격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2번, 3번, 4번 같은 경우는 이해관계자다 이렇게 본다면, 경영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재무제표에 대한 작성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이제 1번이 나머지 2번, 3번, 4번하고 비교했을 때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겠죠. 3번 보시게 되면 대여의 결정, 확대, 신용조건의 결정 등과 같은 의사결정. 자, 대여 결정, 신용조건 결정 누가 합니까? 주로 이제 이것은 돈을 빌려줄 것인지 말 것인지 금융기관이 되겠죠. 통칭해서 이제 우리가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채권자로 이렇게 보면 되겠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죠. 자, 4번입니다. 주로 기업의 내부 이용자들이 의사결정에 유용한 일반 목적의 재무적 정보를 내부 이용자들의 의사결정, 여기서 이제 핵심 키워드는 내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반 목적의 재무적 정보를 제공할 목적으로 하는 회계 분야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거기는 뭐가 됩니까? 관리 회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크게 이제 재무회계하고 관리회계하고 구분을 할 때, 재무회계 같은 경우에는 외부 이용자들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어떤 정보를 제공한다고 한다면, 관리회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내부 이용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자, 5번은 회계상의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회계상의 거래라 한다면 회사의 어떤 재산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게 되면 그게 이제 회계상의 거래가 되는데, 재산 상태의 변화가 없으면 우리가 회계상의 거래로 보지 않죠. 자, 1번 거래은행에서 1,000만 원을 차입하기로 계약만 했습니다. 실제로 1,000만 원을 차입한 것도 아니고 계약만 한 상태니까 이것은 회계상의 거래가 될 수 없겠죠. 재산 변화를 초래하지 않으니까. 자, 2번 보면 보관 중이던 상품이 수해로 파손이 되었습니다. 자, 회사에 상품이 장부상에 계상이 되어 있다가 수해로 파손이 되면은 그 상품을 제거시켜야 되겠죠. 3번 업무용 차량이 시간이 경과해서 가치가 감소되었습니다. 감가상각한다는 얘기죠. 그럼 자산의 가치가 장부상에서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달분 보험료를 미리 지급하였다. 자, 그러면은 차변에 선급 보험료가 되고 자산이 되겠죠. 대변에 현금이 감소되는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 따라서 2번, 3번, 4번의 경우에 있어서는 뭐가 된다? 재산상의 변화를 초래했으니까 회계상의 거래가 되지만 1번의 경우에 있어서는 계약만 한 것이지 실질적으로 차입금이 회사 내부로 유입된 것도 아니다. 자, 6번 봅니다. 다음 중 회계상의 거래인 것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1번은 상품 운반을 위해서 계약만 한 거죠. 그 다음에 2번은 판매 목표를 500만 원으로 책정한 거죠. 3번은 새로운 거래처를 개발하고 이것도 매출 계약만 체결한 거죠. 자, 4번은 변질된 상품 10만 원을 폐기 처분했다. 자, 장부상에 이 10만 원의 상품이 계상이 되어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폐기 처분했다. 상품 제거했다는 얘기죠. 자, 7번 다음 중 회계상의 거래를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1번 뭐 결과적으로 이제 그 2번이 답인데 기업의 재무 상태의 변화를 일으키는 경영활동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회계상의 거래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 회사의 재산상 변화가 있었느냐 없느냐 이걸 이제 구분을 한다 했었죠. 결국에 이제 그걸 다르게 표현한 것이 2번에 보면은 기업의 재무 상태에 변화를 일으키는 경영활동이다 하는 겁니다. 자, 8번 다음 내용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산이 가치가 감소됐다. 채권이 회수 불능이 되었다. 재해 손실이 되었다. 자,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가 통념상 자산 가치가 감소됐다. 채권 회수 불능이 됐다. 재해 손실을 입었다. 사회 통념상 거래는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회계상의 거래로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왜 회계상의 거래로 볼 수 있느냐 하면 자산의 가치가 감소됐다는 것은 결국에 재산이 줄어들었다는 얘기고 채권 회수 불능됐다. 채권 줄어든 거죠. 없어진 거죠. 그다음에 재해 손실도 마찬가지다. 자, 9번 다음 거래 중 대체거래이면서 교환거래에 해당하는 것은 자, 정답은 3번에 해당하는데 비품 20만 원을 외상으로 매입한 거. 자, 이게 이제 비품을 이제 외상으로 매입했다. 자, 비품이 들어오겠죠. 대변에 외상 매입금 요렇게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3번이 그렇게 될 거, 교환거래이면서 대체거래가 되는 것이고. 자, 10번 거래에 대해서 거래 요소의 결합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 현금 500만 원을 출자해서 영업을 개시했습니다. 자, 어떻게 됩니까? 차변에 회사 입장에서는 자산, 현금이라는 자산이 500만 원이 들어오게 되고 대변에는 자본금이 500만 원이 생기겠죠. 그래서 차변 자산 증가, 대변 자본 증가 이런 결과가 초래될 거다. 자, 11번입니다. 거래의 8요소 중 다음의 결합 형태를 갖는 거래는 자산의 증가, 대변의 자산의 감소, 대변의 수익의 발생입니다. 자, 일단 그 자산의 증가, 지금 하나로 보면 1번 단기매매증권을 현금 15만원에 처분했다. 자, 일단 현금 15만원이 들어왔겠죠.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나갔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뭐가 됩니까? 차변에 현금 15만원 자산 증가는 맞죠? 그다음 대변 자산 감소 맞죠? 자, 근데 장부가액이 20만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단기매매증권은 20만원짜리가 나간 거고 현금이 15만원이 차변에 잡혔으니까 차이 나는 5만원은 뭐예요? 처분 손실이 되겠죠. 자, 처분 손실이 되면은 이건 수익의 발생이 아니라 비용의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 해당 사항 없고, 2번 차입금이 만기가 되어서 원금 100만원과 이자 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답니다. 자, 그럼 일단 대변에 뭐가 나가야 된다? 현금 101만원이 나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다 차변에는 차입금이 와야 되겠죠. 대변에 있던 차입금이 100만원이 없어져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자 비용으로 해서 10,000원 계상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현금 지급했으니 자산 감소되고 차변에는 부채가 감소되죠. 그 다음에 비용이 차변에서 발생하니까 해당 사항 없고, 3번 임대료 5만원 중 3만원은 자기압수표로 받고 2만원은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둘 다 자기압수표든 현금이든 둘 다 현금성 자산이죠. 그럼 차변에 현금 5만원, 그 다음에 대변에 임대 수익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5만원 자산 증가, 대변에 수익 발생한 겁니다. 4번 대여금이 만기가 되어서 원금 50만원과 이자 4천원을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자, 일단 50만 4천원 차변에 현금 들어가야 되겠죠. 자산 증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대여금이 자산이었죠. 근데 대변의 자산 50만원이 감소되는 결과가 나타나겠고, 이자 4천원 받았다. 이건 뭐가 됩니까? 이자 수익 4천원이 되겠죠. 따라서 자산 증가, 현금이라는 게 50만 4천원 자산 증가, 그 다음에 대여금이 없어졌으니까 자산 50만원 감소, 그리고 4천원 이자 수익 발생, 이렇게 해서 11번의 정답은 4번이 될 것이다. 12번 다음 거래 중 거래의 결합관계가 종류가 다른 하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반용 화물차를 300만 원에 구입하고 대금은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습니다. 자, 그러면 운반용 화물차 차량 운반구 300 자산 들어왔죠. 그 다음에 대변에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다. 자, 이건 당좌 예금이 감소됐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따라서 차변의 자산 증가, 대변의 자산 감소 이런 결과가 됐죠. 자, 2번 사무실용 비품 20만 원을 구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했답니다. 비품 차변에 증가됐죠. 자산 증가됐고 대변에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가 됐습니다. 똑같이 1번, 2번 자산 증가, 자산 감소 같은 처리죠. 3번 4월분 사무실 임차료 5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다. 자, 차변에 임차료 비용 발생했죠. 대변에 5만원 자산 감소했습니다. 4번 상품 매매 매입 계약을 체결하고 대금 중 5만원을 현금으로 선급했다. 자, 이것은 자, 선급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죠? 자, 선급금이 되죠. 선급금. 선급금은 자산입니다. 차변에 자산 증가하고 대변에 현금 5만원 자산 감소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1번, 2번, 3번의 경우에 있어서, 4번의 경우에 있어서는 차변의 자산 증가, 대변의 자산 감소 이런 결과가 나타났는데 3번의 경우에 있어서는 임차료 5만원, 비용 발생 자산 감소 이런 거래 결과가 나타났다. 따라서 3번이 결합관계가 다르죠.
자, 13번입니다. 다음의 거래에서 나타나지 않는 거래 요소의 변화는 차입금 500만 원과 이자 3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답니다. 그럼 대변에 503만 원이 현금으로 나가야 되겠죠. 차변에 차입금 500만 원 감소돼야 되겠고 차변에 이자 비용 3만 원 계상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일단 자산 감소 무엇으로 나타났다? 현금 지급했으니까 자산 감소 나타났고 이자 비용 3만 원 차변에 계상했으니까 비용 발생이고 그 다음에 대변에 있던 차입금 500만 원 차변으로 옮겨왔으니까 부채의 감소입니다. 여기서 별도로 자산의 증가라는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없더라 하는 겁니다. 자, 14번입니다. 회계상의 거래가 발생하면 재무제표의 차변과 대변에 동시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우리가 그 어떤 하나의 회계상 거래가 발생을 했을 때 차변과 동시에 대변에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특성을 우리가 거래의 이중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자, 15번입니다. 1번 성립할 수 없는 분개를 찾으라고 했는데 외상 매출금이 자, 일대 이게 현금이 50만 원이 나가면서 외상 매출금이 감소되는 이런 결과 생기기 어렵겠죠. 자, 굳이 한다면 외상 매입금이 감소되면서 현금이 50만 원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그 어떤 내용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외상 매출금이 차변으로 오면서 현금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회계 처리는 없다 하는 겁니다. 자, 2번 상품이나 3번 비품이나 외상 매입금 같은 경우, 지금 4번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방금 설명드렸던 외상 매입금이 없어지면서 현금이 50만 원 나간 이러한 회계 처리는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16번 사무실 전기요금 10만 원이 보통예금 계좌에서 자동이체에 납부된 경우 알맞은 분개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전기요금이 보통예금 일단 10만 원 감소해야 되겠죠. 자, 차변에 들어와야 될 것은 수도광열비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17번입니다. 다음의 분개된 내용의 거래를 올바르게 추정했다. 저 뭐죠? 외상 매입금이 차변에 왔다는 것은 부채를 그만큼 상환했다는 얘기죠. 현금으로 갚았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3번에 외상 매입금 50만 원을 현금으로 갚았다는 얘기죠. 18번 다음 계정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입니다. 자, 이런 T 계정을 보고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외상 매입금이 주인입니다. 자, 이걸 갖다가 쪼개야 되겠죠. 자, 5월 7일 이렇게 보면 5월 7일은 자, 일단 외상 매입금 상품이 상대방 계정이니까 차변에 상품이 50만 원 이렇게 들어오고 대변에 외상 매입금 50만 원 이렇게 됐겠죠. 자, 그리고 5월 16일의 경우에 있어서는 외상 매입금이 50만 원 차변에 와야 되겠고 대변에 현금 50만 원 이렇게 지급이 돼야 되겠죠. 자, 결국에 이번에 보시게 되면 5월 16일 날 외상 매입금 50만 원을 현금으로 갚았다 하는 요게 지금 5월 16일 현금 50만 원에 대한 어떤 거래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19번입니다. 다음의 거래에서 차변과 대변에 기록할 계정 과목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비품 50만원을 구입했습니다. 대금 중 절반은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하고 나머지는 외상으로 했습니다. 자, 분개 어떻게 됩니까? 차변에 비품 50만원, 25만원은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다. 자, 이거 당좌예금 25만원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뭐가 되죠? 미지급금이 나와야 되겠죠. 자, 비품이라고 했으니까 외상 매입금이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된다. 따라서 1번 비품 맞고 2번 당좌예금 맞고 4번 대변의 미지급금 맞습니다. 자, 2번의 외상 매입금은 해당 사항이 없다. 자, 20번 문제를 봅니다. 기중에 발생한 거래에 대한 분개와 전기가 바르게 되었는지의 정확성 여부를 대차 평형의 원리에 따라 검증하기 위하여 작성하는 것은 시산표가 되겠죠. 자, 21번 다음 중 시산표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입니다. 자, 1번 기준거래 기록에 대한 오류의 검증 맞죠? 두 번째 결산 절차의 기초 자료가 되고, 3번 회계처리 오류의 구체적 확인. 자, 회계처리 오류의 구체적 확인은 사실은 이게 뭐 회계처리 오류인지 아닌지를 시산표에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4번 합계 시산표, 잔액 시산표, 합계 잔액 시산표 등으로 구분을 하는 거다. 맞죠? 자, 22번 시산표의 대차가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경우 그 원인으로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차가 일치하지 않는 것은 뭐 일단 원인은 기말 재고조사 오류, 현금 출납장 기입 오류, 매출처 원장의 기입 오류. 자, 이거보다는 총계정 원장으로의 전기 오류, 이게 시산표의 대차가 맞지 않는 가장 큰 제대로 된 원인이 되겠죠. 23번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없는 오류를 설명하고 있다. 아닌 것은, 자, 발견할 수 없는 오류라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차변, 대변, 계정 과목을 정반대로 전기했다. 금액 차이 없으니까 발견할 수 없죠. 두 번째, 차변 혹은 대변의 동일한 계정에 이중으로 전기를 했다. 분개할 때 계정 과목을 잘못 사용했다. 다른 계정 과목에 전기했다. 자, 1번, 3번, 4번 같은 경우는 금액상의 차이가 안 나타나니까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없는 오류에 해당이 되겠지만, 이중전기한 것 같은 경우는 뭐 발견할 수 있는 오류에 해당이 됩니다. 금액 차이가 발생하니까. 자, 24번 결산 결과 당기순이익이 12만원이었으나 다음과 같은 사항이 누락이 되었습니다. 수정사항을 반영한 후에 올바른 당기순이익은, 자, 당기순이익이 12만원, 이게 지금 밑에 들어와 있는 게 반영이 안 됐죠. 자, 그러면 임차료 미지급액이 반영이 돼야 되겠죠. 자, 계산기를 여러분들이 놓고, 자, 원래 당기순이익이 12만원이었는데 12만원. 자, 그럼 임차료 미지급액, 이거 차변에 비용 발생했으니까 임차료 해야 되겠죠. 계산해야 되겠죠. 계산 안 했다 하면은 당기순이익에서 10,000원을 빼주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보험료를 선급했다는 얘기죠. 자, 보험료 선급했는데 이게 누락이 되었답니다. 자, 그러면 차변에 선급보험료 5,000원, 그 다음에 대변에는 현금 5,000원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이자 미수액 같은 경우도, 자, 이자 선급보험료, 보험료 선급액을 갖다가 반영하지 않았다니까, 보험료 선급액을 반영하지 않았다니까 보험료라고 처리를 했겠죠. 그래서 요거는 5,000원을 가산을 해줘야 되겠죠. 5,000원을 가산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자 미수액, 이거 미수수익인데 미수수익으로 잡아서 당기순이익에 반영해야 되겠죠. 플러스 3,000원 이렇게 하면은 11만 8,000원이 올바른 당기순이익이 된다는 겁니다. 자, 25번 비용의 이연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은 비용 이연 뭡니까? 선급보험료가 비용의 이연에 해당이 되겠죠. 자, 26번입니다. 재물포상에는 2018년 7월 1일분, 7월 1일 1년분 임차료 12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다음과 같이 분개를 했다. 12월 말 결산 시에 이제 수정 분개하라는 얘기죠. 수정 분개. 자, 7월 1일 날 임차료 12만원, 현금 12만원인데 임차료가 전부 다 올해 게 아니죠. 자, 그러면은 1번과 같이 대변에 임차료 6만원은 알려주고 차변에는 선급 임차료 6만원 이렇게 잡아줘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27번 민우상사는 2018년 9월 1일 6개월분 임대료를 60만원을 현금으로 받고 다음과 같이 분개했다. 자, 60만원이니까 지금 9월, 10월, 11월, 12월 지금 3분의 1이죠. 이제 12분의 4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임대료가 과다 계상됐죠. 자, 그러면은 임대료는 사실상 이제 임대료가 임대수익 60만 원이 아니, 지금 자, 60만 원을 6개월분 임대료를, 6개월분을 임대료를 60만 원을 받았네. 자, 그러면 이제 내년 2월까지죠. 그러면은 금년 해당되는 거는 40만 원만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임대료가 60만 원이 계상이 돼 있으니까 그 중에 얼마만큼 20만 원, 2개월분에 해당하는 부분만큼은 차변으로 제거를 해야 되겠고, 대변에는 선수 임대료라는 그런 계정을 잡아줘야 되겠죠. 28번입니다. 미지급 비용을 결산 정리사항에서 누락한 경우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자, 미지급 비용을 결산 정리사항에서 누락했다. 미지급 비용 부채죠. 부채를 과소평가했다. 부채가 과소평가됐다는 얘기는 순이익을 과대평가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의 계정에 전기된 내용에 관한 설명 중 바라지 않은 거다. 자, 이게 이제 뭐 10월 3일 날 이제 분개를 우리가 정리를 해보게 되면, 일단 그 차변에 소모품비가 30만 원이 잡히고 대변에 현금 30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된 걸 갖다가 지금 T 계정에 옮겨 놓은 것일 거고, 12월 31일로 가서는 지금 대변에 소모품 10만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차변에 소모품 10만원, 그 다음에 대변에 소모품비 10만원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되어서 T계정을 옮겨오신 걸 거고, 12월 31일 날은 이제 손익계정이죠. 손익. 자, 대변에 소모품비 20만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차변에는 소모품비, 대변에 자, 소모품비 20, 대변에 20만원 잡고, 차변에는 손익 20만원 이렇게 잡았을 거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일단 그 10월 3일 날 차변에 소모품비 3만원 이렇게 잡았다는 거. 1번에 보게 되면 소모품 구입 시 비용 계정으로 처리하였다. 올바른 표현이 되겠죠. 자, 단기 소모품비는 그러면 얼마냐 하는 겁니다. 단기 소모품비는, 자, 실제 소모품이 12월 31일 날 차변에 소모품이 10만원이라는 게 남아있죠. 결국에 20만원 썼다는 얘기죠. 단기 소모품비는 20만원이 되겠고, 자, 그러면 실제 단기의 소모품 구입액은 얼마가 되느냐? 소모품 구입액은 실제 소모품비 몽땅 비용으로 처리했던 고금액만큼이 구입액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단기말 소모품 재고액은 20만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단기말 소모품 재고액은 20만원이 아니라 10만원이 되겠죠. 30번 개인기업의 경우 자본금 계정 차변에 전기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본금 계정 차변에 전기된다. 자본금 계정 차변에 간다는 것은 단기에 발생한 순손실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2장과 관련해서 교재 몇 페이지죠? 뭐 앞에 우리가 다 중간고사 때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으니까 다 알 거니까. 자, 61페이지로 갑니다. 자, 회계는 기업의 경영활동에서 일어나는 활동의 정도를 동일한 측정 단위인 화폐금액으로 측정을 해서 의사결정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해당 기업에 관한 정보를 요약 보고하여야 하는데, 이러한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회계를 일컬어 뭐라고 한다? 기업의 언어라고 한다는 거죠. 2번 회계의 목적은 기업과 관련한 투자자, 채권자 및 기타 이해관계자들의 의사결정에 무엇을 제공하는 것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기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3번 회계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회계 담당자는 여러가지 절차를 체계적으로 설계하여 운용하고 있는데, 이를 종합적으로 회계 정보 시스템이라고 부른다 하는 거죠. 4번 회계의 기능은 인식 및 측정 기능, 그 다음에 뭡니까? 기록 및 처리 기능, 그리고 보고와 전달 기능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5번 경영자가 경영활동에 필요로 하는 재무정보를 작성하고 이를 분석하는 것을 주요 목적으로 하는 회계를 뭐라고 하죠? 이것은 관리회계라고 하죠. 그 다음에 법인세, 부가가치세 등에 관한 세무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한 회계를 세무회계라고 하고, 한편 외부의 정보 이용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일반 목적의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것을 주요 목적으로 하는 회계를 재무회계라고 하죠.
6번 기업의 특정 기간 동안의 경영활동을 간결하게 요약하여 나타내는 일반 목적의 재무보고서를 뭐라고 하죠? 재무제표라고 하고, 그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작성하고 있는 재무보고서는 뭐뭐? 재무상태표하고 포괄손익계산서가 있죠. 7번 무엇은 기업의 특정 시점 재무상태, 즉 재무상태표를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에는 특정 시점의 자산, 부채, 자본의 상태가 표시되는 것이죠. 8번입니다. 재무상태표상에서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의 관계가 성립되는데 이를 재무상태표 등식 또는 뭐라고 하죠? 회계 등식이라고 한다 하는 거죠. 자본을 기업의 순자산이라고 한다 하고 자산에 대한 우선 청구권이 있는 채권자 지분을 차감한 금액임을 의미하는 잔여지분 또는 소유주 지분이라고도 한다. 10번은 기업의 자본은 크게 두 가지 원천, 즉 주주가 출자한 무엇과 자본금과 영업활동으로부터 얻어낸 그 이익잉여금으로부터 생성이 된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11번 특정 기업의 일정 기간 동안의 경영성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작성되는 재무보고서를, 자, 일정 기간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뭐가 됩니까? 손익계산서라고 하죠. 12번 기업이 특정 기간 동안 고객에게 인도한 재화 혹은 제공한 용역의 대가로 인한 자산 증가액 또는 부채 감소액을 무엇이라고 한다? 수익이라고 하죠. 13번 수익을 얻기 위하여 소비된 재화 및 용역의 원가를 뭐라고 합니까? 비용이라고 한다는 거죠. 14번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하면 뭐가 결정된다? 이익이 결정이 된다 하는 거죠. 15번 회계정보가 갖춰야 할 중요한 질적 속성을 1차 질적 속성이라고 하는데 두 가지를 이야기하죠. 목적적 합성, 그 다음 하나는 신뢰성이 되는 거죠. 16번 기업과 독립적인 위치에 있는 외부 공인회계사로 하여금 기업의 재무제표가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에 따라 적정하게 작성되었는가를 판단하게 하는 것이 뭐가 됩니까? 회계감사죠. 17번 한 경제실체의 경영활동은 그 소유주 혹은 다른 경제실체와는 구분하여 별도로 회계 처리되어야 한다는 가정. 자, 이건 뭐 실체와 관련된 이야기니까 뭐가 됩니까? 기업 실체의 가정이라고 한다는 거죠. 18번 기업이 조만간 팔리거나 청산되지 않을 것이라는 가정. 자, 뭐 기업의 이게 정리될 것이다 이렇게 한다면 청산을 가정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청산기업을 가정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계속기업이라고 하죠. 계속기업의 가정, 뭐 이렇게 계속기업의 가정 이렇게 표현하죠. 19번 회계장부상의 모든 자산 부채 및 자본은 공통측정 단위 뭐죠? 화폐금액으로 기록된다는 거죠. 20번 재무제표 요소의 가치의 측정은 다양한 방법들이 결합되어 사용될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대원칙은 신뢰성에서 가장 앞서는 뭐죠? 역사적 원가주의다 하는 겁니다. 가장 검증이 쉽죠. 뭐 그러니까 검증 자체가 과거에 지출된 비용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가장 신뢰할 수 있고 정확한 금액이 될 수 있더라.
23, 21번 재무제표는 기업의 재무상태, 경영성과, 자본변동 및 현금흐름을 공정하게 표시해야 하며 이와 같은 재무제표의 작성과 표시에 대한 책임. 자, 앞에서 우리가 객관식 문제에서도 성격이 다른 걸 물어봤는데 경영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런 책임을 지고 있다 하는 차원에서 다른 어떤 이해관계자들하고는 성격을 달리한다 하는 겁니다. 22번 회계 실무와 재무제표의 작성을 지도하기 위한 것으로 회계 개념, 측정 기법, 표시 방법 등에 관한 일반 원칙 GAAP에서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 GAAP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이 GAAP에 이제 뭐 다 일반 원칙으로서 함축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정리한 거 보면 그렇게 뭐 이미 뭐 다 아는 내용이지만은 그냥 한번 복습, 뭐 검증 차원에서 한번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번 주 첫 시간 요렇게 1교시는 마치고 2교시 그 다음에 이제 선택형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